자, 육과 중삼 동아 윤정미 육과 본문 알찬 교재 이용해가지고 지금부터 진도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릴 보기스라는 사람. 이 사람이요. Was 어떤 사람이었느냐? 자, 골동품 가구 판매상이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어디에서? 런던에서. 바로 시작한다. 집중해라. He was known for. 자, known 요거 체크할게요. 자, 뭐뭐로 알려져 있다 이런 뜻이죠. For 다음에 buying 요렇게 들어갑니다. 전치사 뒤엔 ing니까. 그래서 good things를 사는 것으로 알려졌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좋은 물건들을 산다 이런 얘기죠. 근데 뭘로요? 낮은 가격으로 좋은 물건을 산다라고 얘기해요. 그 다음에 시간 순서상으로 그런 다음에 selling 합니다. 요거 별표 하나 쳐주세요. 요 buying하고 요 selling하고 같은 구조라는 거 요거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것들을 근데 그것들은 당연히 뭐예요? good things를 얘기하는 거죠. 이런 것들을 at a high price, 나, 높은 가격으로 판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사람들은요 그에게 물어봤어요. 어디서? 그럼 where 그렇죠? 어디서 그가 얻었는지. 여기선 그전 과거 완료 표현을 얘기해 주는 거니까 요거는 별표 하나 쳐주세요. 그 가구를 어디에서 얻었는지 그에게 물어봤답니다. 그렇지만 그는요 단지 이렇게만 말할 뿐이에요. 비밀이야. 이렇게 얘기를 한답니다. 자, 그래서 미스터 보기스 일한 비밀은요 단순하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자, 그럼 뭐 어떻게 단순하냐? 그는요 went to the small towns 합니다. 작은 마을로 가요. 매일, 매주 일요일. 자, every Sunday 하는 말 요거 다른 표현으로 바꾸게 되면 on Sundays 이런 식으로 하나 바꿔놔 주세요. 다른 표현으로 쓸 수도 있기 때문에. 잠깐만요. 굵기 좀 줄일게요. 자, 그리고 knocked, 두드렸답니다. 문을 두드렸대요. knock 다음에 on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그는요 말했대요. 그 사람들에게 뭐를 말을 했느냐. that은 항상 뭐뭐라는 것을 또는 뭐뭐라고 이렇게 해석하라 그랬죠. 그래서 그가 was a furniture dealer라고 이렇게 말을 했대요. 근데 사람들은 didn't know, 몰랐답니다. How valuable their things were 하니까 how valuable, 얼마나 귀중한지 또는 얼마나 가치가 있는지, 뭐가 그들의 물건이 뭐뭐였다는 거. 그러니까 그들의 물건이 얼마나 가치가 있는지에 대해서 사람들은 몰랐답니다. 맨날 갖고 있으니까 이게 얼마나 가치 있는지를 모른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 미스터 보기스는 took advantage of, 뭐뭇을 이용하다. 여기 밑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이용하려고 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그것들, 그럼 그 가구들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겠죠. 아, 그 가구들이란다. 여기서 말하는 them은 people, 사람을 얘기하는 겁니다. 사람들을 이용하기로 했대요. 자, he was able to buy things very cheaply. 그래서 그는요, 이러한 물건들을 매우 싸게 살 수 있었다라고 얘기하고, 자, 이제 그것은 또 다른 어떤 일요일이 되었다 한데, 여기서 있잖아요. 해석을 좀 이상하게 하시면 안 돼요. 자, 여기서 it은 비인칭 주어로 쓴 거기 때문에 그냥 또 다른 일요일이 되었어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미스터 보기스는 was in a small town again. 다시 이제 그 한 작은 마을로 갔대. 또 다른 작은 마을이 아니라, 아, 또 다른 작은 마을, 죄송합니다. 같은 작은 마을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어떤 작은 마을에 갔대요. 자, 그래서 at a house, 한 집, 그가 방문했던 한 집에서 그는 두 명의 남자를 만났다라고 얘기합니다. 한 명은 루민즈였고 주인이었대요. 그리고 또 다른 한 명은, 자, 두 명 들어갔으니까 이건 the other를 써야 됩니다. 또 다른 한 명은 그의 아들인 벌트였다고 얘기합니다. 베르트라 하든지 벌트 하든지 그건 별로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자, 그래서 I buy old furniture. 저는요, 오래된 가구를 삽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기서 뭐 고가구 하는데 고가구가 오래된 가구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do you have any? 라고 이렇게 미스터 보기스가 이렇게 물어봤대요. 그랬더니 no, I don't. 없는데요. 라고 루민스가 이렇게 말을 했답니다. Can I just take a look? 제가 한번 살펴봐도 되겠습니까? 라고 미스터 보기스가 물어봤더니 물론이죠. 들어오세요. 라고 루민스가 이렇게 말을 했대요. 여기까지 됐죠? 아직까지는 들어갔는 내용에서 이제 어떤 식으로 전개되는지는 아직 몰라요. 그 구체적인 내용이 어떻게 되는지 계속 이제 대화들이 흘러갑니다. 자, 그래서 미스터 보기스는요, 처음에는 주방으로 갔대요. 그리고 거기에서, 아, 죄송합니다. 거기에서가 아니고 there was 있었대요. 뭐가 있었대요? 아무것도 없었대요. 그럼 there was nothing 하면은 아무것도 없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그런 다음에 그는요, move to the living room, 거실로 옮겼답니다. And there it was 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거기 있었어요. 거기에 그게 있었대요. 그럼 여기서 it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이 사람이 찾으려고 하는 오래된 가구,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 게 있었대요. 그게 바로 뭔데요? 바로 테이블이죠. Which was a priceless piece of eighteenth century English furniture 합니다. 그러면은 십팔 세기에 영국 가구에 값을 매길 수 없는 한 점이 있었대요. 자, 여기서 priceless 이 단어도 별표 치세요. 이거는 값을 매길 수 없다라는 말은 값을 매길 수 없을 정도로 없을 정도로 귀중한 이런 뜻이에요. 귀중한. 자, 이거랑 조금 버금가는 단어가 뭐냐면은요. 아까 valuable 하는 단어도 있긴 했지만은 이거 말고 있잖아요. 하나 적으세요. Invaluable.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이것도 가치를 매길 수 없는 이에요. 가치를 매길 수 없는. 우리가 오과에서 왜 단어 얘기하면서 왜 in자 들어가는 거 되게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그죠? 부정어 얘기하는 거. 여기서도 이제 요런 동의어 같은 거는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엄청나게 귀중한 이런 얘기니까. 자, 그래서 he was so excited. 너무나도 흥분해서 어쩌라고 그는 넘어질 뻔했대요. 쓰러질 뻔했대요. 와, 이렇게 귀중한 게 있단 말이야. 십팔 세기 영국 가구예요. 와, 이거 엄청 좋은 건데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버트가 물어봤어요. 아저씨, 무슨 일이에요? 뭐 문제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랬더니 보기스가 oh, nothing. 아니야, 아무 문제 없어. 아무 문제 없어. 이렇게 얘기해요. Nothing at all. 전혀 문제 없어. 라고 미스터 보기스는 거짓말을 했답니다. 거짓말을 했대요. 그러니까 싼 값에 뭘 사려고 하니까. 그리고 그런 다음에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 With a straight face 하니까 약간은 직선적인 얼굴, 그러니까 무표정한 얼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런 것들은 좀 기억해 주시고요. 이 테이블은 복제품이네. It's worth only a few pounds 하니까 에이, 몇 파운드 정도밖에 안 되겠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 다음에 그는요, 덧붙여서 말하죠. 음, I think 내가 그거를 살지도 모르겠는데 라고 얘기하죠. 이거는 아까 말했던 그 가구를 얘기하는 거고요. The legs of my table at home are broken. 아, 그러면 내 테이블에 있는 다리가, 집에 있는 다리가 고장이 났어. I can cut off the legs of your table. 어, 여러, 당신의 테이블에 있는 이 다리를 나는 잘라낼 수 있고 그 다음에 그것들을 내 것으로, 내 것에다가 붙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여기서 my는 뭘 얘기하는 거예요? My table의 줄임말이죠. My table의 줄임말이에요. 이거 소유대명, 소유대명사 쓴 거예요. 그래서 얼마에 하실 건데요? 라고 루민스가 물어봤더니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네요. I'm afraid, 유감이지만 This is just a reproduction. 이건 단지 복제품이거든요. 그래서 값이 얼마 나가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얼만데요? 라고 물었더니 십 파운드라고 얘기해요. 얘는 지금 루민스가 물어보는 거고 얘는 지금 보기스가 대답을 한 겁니다. 십 달러요? 아, 그거보다는 가치가 더 있을 것 같은데요. 그, 그러면은 그러면서 십오 달러는 어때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러면은 오십 달러에 합시다. 이렇게 얘기하죠. 음, 삼십 달러에 해요. This is my final offer. 이거는 저의 마지막 제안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계속 이야기들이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그래서 십오 달러는 어때요? 하니까 오십 달러에 합시다 라고 얘기하는데 잠시만요. 이게 지금 쓴 사람, 이 말한 사람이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잠깐만 좀 지울게요. 죄송해요. 자, 그래서 비싼 것 같은데요. 십오 달러, 십오 달러는 어때요? 오십 달러에 합시다. 아니요, 삼십 달러에 해요. 이게 제 마지막 제안이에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 자, 그리고 나서 쭉 내려가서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오케이. 알겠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케이. 자, 오케이. It's yours. 이제 그것은 당신 거예요. But 그렇지만 how are you going to take it? 그것을 어떻게 당신은 take 하실 건가요? Take란 말은 가져가다 이런 느낌이에요. 가져가다. This thing will not go in a car. 그러니까 이것은 자동차에 안 들어갈 것 같은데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we will see. 우리 한번 지켜보죠. 그래서 미스터 보기스는 이렇게 말을 했고 그 다음에 went out, 나갔대요. 뭐 할러? 그의 자동차를 가지러 이렇게 갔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on his way to the car 합니다. 여기 on 동그라미 치시고요. 별표. 자, 자동차로 가는 길에 미스터 보긴스는 couldn't help smiling. 웃지 않을 수가 없었대요. 자, 요것도 별표 하나 치세요. 요거 다른 표현으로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은 couldn't but smile 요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웃지 않을 수 없었다. 뭐 cannot but 동사원형 그거 얘기하는 겁니다. 요거 적어 놓으셔도 되지만 여러분들 페이지 그 칠십칠 페이지 오른쪽 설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the table was what 하죠. What 요거 별표. 이 테이블은 모든 상인들이 뭐 했던 거야? 꿈꿔왔던 거잖아. 아우, 저 바보들 저기 얼마나 가치 있는 것도 모르네. 이 바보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he couldn't believe his luck. 그는 그의 행운을 믿을 수가 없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럼 여기서 he는 누구겠습니까? 보기스를 얘기하는 겁니다. 둘 다 보기스. 자, 그래서 Dad, what if this thing doesn't go in his car? 그의 자동차에, 보기스 자동차에 이것이 doesn't go, 들어가지 않게 되면 어떻게 되죠? He might not pay you. 그가요, 돈을 안 줄 것 같아요. 라고 베르트가 이렇게 말했답니다. 그런 다음에 루민스는요, 그런 다음에 had an idea, 한 생각을 떠올렸대요. 자, 다시 what 별표 칠게요. 그가 원하는 것은 뭐였어? 겨우 다리들이었어. 그러면 let's cut the legs off for him. 그를 위해서, 보기스를 위해서 다리들을 잘라버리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라고 루민스가 얘기하죠. 그랬더니 좋은 생각이에요, 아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 버트는요, took out a saw 합니다. saw, 톱이에요. 이거 보다의 과거형 아닙니다. 그리고 began to cut off the legs 하니까 다리들을 잘라버리기 시작했대요. 자, 요 문장 별표 칠게요. When the Mister Boggis came back, 이 보기스가 돌아왔을 때 그 다리들은 had been cut off, 잘려 나가 버렸대. 이미 잘려진 상황에서 이제 보기스가 그 다음 왔던 겁니다. 어, 걱정 마세요. 이것은요, 저희 호의예요. 호의 친절이에요. 당신이 불편하실까봐 저희가 미리 잘라놨어요. 당신 다리가 필요하다면서요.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랬더니 I won't charge you for this. 이것에 대해서는 돈 청구 안 할게요. 저희가 그냥 서비스로 잘라드렸어요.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미스터 보기스는 너무나도 충격을 받아서 he couldn't say anything. 그는 어떤 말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가 끝납니다. 육과 본문 생각보다 별로 안 길죠. 그냥 대화 내용에서 그냥 이 보기스라는 사람과 루민스 그리고 벌트 간의 어떤 대화를 통해서 뭔가 조금 이제 그 뭘까요? 어 약간 뭐 주거니 받거니 한 약간 우스갯스러운 그런 어떤 이야기 정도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용 자체가 별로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금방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 이거 오늘 숙제다. 알겠죠? 반드시 보고 필기 정리 쌤 했던 거 싹 다 하시고 난 다음에 인증사진 꼭 보내세요. 아시겠죠? 이 반은 내가 지금 이 보내는 순간 당장 하시고 일 반은 수요일까지 다 해놔야 됩니다. 알겠죠?